네, 뉴지스탁 일기예보 이어갈게요. 뉴지스탁에서 보내온 유니버스 1위 종목들 그리고 추천주 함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1위 종목들부터 볼 텐데 DB손해보험이 오늘 1위 종목에 올라와 있네요. 오늘 이 종목 주가 흐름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동부건설 역시 오늘 1위 종목에 올랐습니다. 어제 중소형 건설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이 있었죠. 이 종목 오늘은 일단 보합에 머물러 있고요. JYP엔터테인먼트가 어제 강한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장중에 고점 높이다가 현재는 시가보다도 밀려있는 모습, 약간의 하락권에 접어들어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JYP엔터테인먼트 이틀 연속 유니버스 종목에 이름 올렸고요. 슈피겐코리아 현재 4% 정도 밀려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네요. 다만 아마존 또 애플과의 신뢰관계를 기반으로 한 글로벌 비즈니스 중장기적으로 성장세를 가져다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여전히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뉴파워프라즈마는 오늘까지 사흘 연속 유니버스 종목에 올랐습니다. 다만 투자 과열 종목으로 지정돼 있다는 건 이야기 드릴게요. 삼기오토모티브 역시 유니버스 종목에 이름 올렸고요. 롯데정밀화학이 이틀 연속, 또 경동나비엔 역시 오늘까지 이틀 연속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 그리고 엘오티베큠 또 파수 뭐 이런 종목들도 함께 올라 있다는 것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 파수는 다만 증백이라는 것 언급드리고요. 추천주에 대한 리뷰도 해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저희 화요일 함께 했기 때문에 화요일 종목들을 볼 텐데요. 휴온스글로벌이 지난 화요일에 저희 추천주로 이야기 드렸던 바 있죠. 보톡스 쪽에서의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걸로 보고 있다라는 부분, 또 메디톡스와 대웅제약과의 이제 법적인 분쟁 과정에서 일단은 ITC 쪽에서 메디톡스의 손에 들어줬다는 것, 이후에 이제 또 관련해서 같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시장의 긍정적인 관점이 반영이 되고 있기도 하죠. 휴온스글로벌은 사실 뭐 어제 그리고 그제 전반적으로 좀 밀리는 흐름이기는 합니다만 오늘은 또 다시 한번 반등의 시도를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손절라인 32,000원 제시드렸던 종목이에요. 일단 오늘 장중에 이 가격대를 잠깐 이탈했다가 현재는 다시 회복을 하고 있어요. 요선 지키는지 보면서 비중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차는 37,500원까지, 2차는 4만 원까지 이야기 드렸습니다. 함께 언급드렸던 건 펄어비스인데요. 펄어비스 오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23만 7천 원까지 1차 목표가 언급드렸던 종목이에요. 일단 아직은 가격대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고요. 2차는 26만 원까지, 손절가는 20만 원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추천주 또 바로 전달해드리죠. 오늘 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소개를 드리게 돼서 약간 아쉬움이 있긴 한데요. KH바텍입니다. KH바텍은 저희 이 시간 통해서 꽤 자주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폴더블폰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는 안에서 이 종목의 수혜 기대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가깝게는 갤럭시 폴드2 출시에 대한 기대 반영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부분 자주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1차 목표가 25,000원 일단 설정을 했습니다. 2차 27,500원까지, 손절가는 21,500원까지 이렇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2차 목표가 염두에 두고 손절가까지는 분할 매수 가능할 것 같네요. 함께 오늘 소개드리는 건 서울반도체인데요. 서울반도체는 2분기 매출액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LED TV 수요 증가에 하반기부터는 또 본격적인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를 반영해 나갈 걸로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현재가 14,300원입니다. 1차 15,500원, 2차 17,000원, 손절가는 13,300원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서울반도체 그리고 KH바텍 이렇게 두 종목 전달해드렸습니다.